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그림으로 음악 이야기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공명점을 찾을 때 여러분 직진으로 하시지 마시고 포물선으로 해야 된다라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우상혁 선수 높이뛰기를 보면서 착안을 했습니다. 네, 우상혁 선수 아시죠? 네, 아쉽게 메달권에 들진 못했지만 이번에 높이뛰기를 하면서 제가 본 바로는 그 발을 건널 때 모습이요. 네, 이렇게 우상혁 선수가 있죠. 그 발을 건들지 않기 위해서 몸을 어떻게 하죠? 네, 포물선을 그리고 원을 그려서 그거 최대한 몸통과 다리가 닿지 않게끔 그 바에 건드려지지 않으려고 몸을 원으로 그리고 이렇게 고음을 내거나 중음을 낼 때 직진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포물선을 만들어서 공명을 시켜야 됩니다. 포물선 만들어서 만들어 공명점을 잘 찾아서 공명을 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직진으로 하시지 마시고 반드시 포물선 원을 그리면서 가는 그런 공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명점을 찾는데 직진으로 소리를 내야 되는 것이 좋은지 원을 내서 포물선을 그려서 공명점을 찾는 것이 좋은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A부터 시작해서 높은 음이 E예요. 미, 그냥 안 벌리고 직진으로 원 안 그려요. 미 내리기만 했어요. 요 소리랑 미 포물선을 그리고 원으로 내는 소리다. 구분을 내보도록 할게요. 해볼게요. 시작. 네, 좋은데 아, 사라지죠, 마지막에. 그거를 호흡을 밑에까지 쭉 내려주면서 끝까지 바라보는 거예요. 들어서 끝내야 됩니다. 네, 혀가 약간 올라가는데 자, 숟가락으로 내리고 해봅니다. 시작. 자, 그래서 줄이는 소리가 아부터 공명된 소리로, 아, 줄어된 공명된 소리로 가야 돼요. 시작. 시작. 자, 너무 세게 누르는 나머지 소리에 가는 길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혀를 내린다라는 개념으로만 하고. 자, 시작. 자, 아, 나한테 오지 마. 아, 가는 것만 있어요. 원을 그리면서 가세요. 시작. 음정이 약간 샵이 됐지만 지금 길은 맞아요. 다시 한번 음정 들으면서 시작. 들어서. 아, 샵이 되네. 음정 잘 들으면서 하세요. 시작. 아, 뜬단 말이에요. 아, 음정도 호흡으로 잡아야 돼요. 시작. 들어서. 네. 근데 몸이 이거 가지고. <laughs> 자, 숟가락 빼고 이제 미 들어주는 것까지 호흡으로 마무리. 시작. 그러니까 뭐가 문제냐면 끝까지 하고 그 숨을 아끼지 않고 끝까지 그냥 가버리는데 남겨놔야 돼. 마지막 들어주는 숨을 남겨놓고 그걸 호흡으로 조절해서 드는 것까지 써줘야 되는데 다 쓰고 나중에 그냥 사그라드는 거죠. 오케스트라가 범 하고 울리잖아요. 그 공명이 막 여운이 계속 남죠. 그걸 이 목소리로 내줘야 돼요. 공명으로. 미 원을 그리면서 미 그것까지 들어주는 것까지 호흡으로 써야 되는데 다 쓰고 그냥 뚝 끊기거나 <laughs> 사그라지거나 그러면 안 돼요. 그것까지 계산해서 시작.
아직 안 돼. 그 마무리하는 음을 잘 처리하는 게 프로로 가는 길이에요. 그 처리하는 기법을 계속 연구를 해서 내가 어느 정도에서 끊을 것인가, 바이브레이션을 어느 정도에서 마무리를 질 것인가 계속 연구해요. 다시 한 번만 해보는데 제가 이렇게 할 때 그때 끊어보세요. 한번. 시작. 그렇지. 그러니까 계산을 하고 해야 되는데 어느 때 끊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막연하게 소리를 계속 냈다가는 또 끊긴다는 거야. 제가 딱 손짓을 하니까 지금 딱 너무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계산을 하고 내가 어디까지 이 호흡을 공명으로 끌을 것인가 그걸 연구를 하고, 호흡은 직진이 아니라 포물선이다.
예.
자, 높이뛰기에 이번에 파리올림픽에 그 누구죠?
우상혁.
<laughs> 그렇지. 보셨나요?
예.
우상혁 선수 저도 봤는데, 네, 너무 잘 뛰어요. 자, 높이뛰기 이렇게 하면서 몸이 어떻게 돼요?
포물선.
포물선 되죠.
예.
그걸 보면서 내가 공명을 할 때도 이야 해야 된다는 거, 네, 같이 응용을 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